짐은 몇 개 붙이세요?
짐은 하나예요.
미리 모바일로 체크인하신 거 맞으세요?
네.
오늘 두 분 다 마일리지 티켓이어서 적립은 따로 안 되세요.
네.
다시 돌아오시는 티켓 있으세요?
저희 싱가포르로 가는 티켓이 있어요.
그건 확인 한번 두 분 다 그 ETA비자 취득 안 하셨어요?
예. 네. 어디 비자요?
호주 ETA비자. 고객님 호주 가시는 분들은 ETA비자 따셔야지 그 수속 경찰에서 하시거든요.
예.
거기 입국하실 수 있으세요?
비자 없으면 못 들어가요?
네. 호주 비자 있으셔야 되세요. 짧으면 금방 되기도 하는데 고객님 오늘 가실 때까지 나올지는 제가 장담은 못 해드리고요.
호주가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거예요, 비자가? 원래 이랬어요? 비자 이거 진짜 싫어한다.
いけやんかなってあんの。
ある。
嘘やろ。普通ビザいるかどうか行く前に調べるやろ、誰でも。いや、私他の国行くときは絶対調べるのに、なんでオーストラリアに関しては多分あんたがよく知っとると思って信じきっとったと思うのに。
待って待って、ビザ、ビザ。ビザ降りたかも。ビザ降りたかも。ビザ降りた。ああ、焦ったな。めっちゃ焦りました。
焦って震えた。よかったな。
なんなんこれ。
早っ。
12시 36분에 연락해서 10분 만에. 아, 足震えてるもん俺。
うん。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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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わあ、や ば。ビビった。でもあそこでは一旦怒ったらいかんと思ってさ。
な、ちびったちびなんだ。
しびりはせんけど震えためっちゃ。あかん。ラウンジでめっちゃ飲めるから我慢して。
여보세요? 우리 호주 못 갈 뻔했어. 나 비자 필요한 거 몰랐거든? 비자 필요하다 그러더라? 못 갈 뻔했다가 급행 신청해서 다행히 비자 받아가지고 지금 공항 가. 여보세요? <laughs> 우리 못 갈 뻔했어. 내일 보자고. 우리 둘이서 반년 만에 여행 가잖아요.
응。
기분이 어때요?
너무 좋지?
너무 좋아요?
응.
여행 가면 뭐 할 거예요?
밥 먹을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잘 거예요.
지금 공항에서는 뭐 할 거예요?
라운지에서 밥 먹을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샤워할 거예요.
샤워 가능해요?
예.
잘 먹었습니다.
최고.
재밌었지? 43って書いてある。
やば。どうしよう。
あと5分しかない。
どうしよ
めちゃくちゃ遠いな。間に合うんかな。俺仕事の時はさ、絶対こういう失敗せんのにな。
う。うん。私がおると結構やるよな。
うん。
항공기 탑승을 시작하겠습니다.
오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하. アップグレードされてない？
されてない。
うん。乗ってみたいな。
まだ10年は早い。
ここ、荷物入れられる。
어?
すごくない？初めて見た。고마워。
응.
全然寒くない。
気候最高。
超最高。
외국에 온 느낌 있어?
아직 없어.
우와.
안녕. 가자.
와, 이 차구나. 이번에 그 5, 6년 만에 최악의 날씨에 우리가 온 거야?
어.
이거 최악이에요?
최악. 폭풍 오고 바람 불고 산불 나고.
우리는 일단 안 추우면 되긴 되는데.
<laughs> 원래는 지금 오면은 맨날 바닷가 가야 되는 날씨거든.
아,
우리 걸어오려고 그랬다고 미친놈. <laughs>
우리가 2011년에 호주를 떠나면서 다시는 호주를 안 올라 그랬거든? 두 번 다시 호주를 안 온다고 내가 맹세했던 사람인데 무조건 오래. 놀러 오래. 그래서 그 자리에서 간다 간다 진짜 간다 해서 진짜 온 거야.
잘했어.
방 하나인데 월세 200만 원? 와, 비싸다.
안녕, 오랜만.
탈모 좋아지셨습니까?
아씨, 뭐 찍고 있는 거야? 탈모.
이거 나고 있는 거야? 다시 봐봐.
여기도 다 빠졌었어.
그럼 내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림을 그리는 대로 자를 수가 있어?
이 정도 길이 하면은 이게 샤기 컷이야?
괜찮은데?
그렇지. 오. 오늘이 1년 중에 열흘 있는 안 좋은 기간에 우리가 온 거야?
그렇게 운 나쁘게 오는 애들이 있더라? 진짜 흔치 않아. 정말.
서울에서 오니까 이 날씨도 지금 복에 겨운 날씨야, 나는.
아, 그 와키게가 뭐지?
겨드랑이 털 왁싱.
아, 제모, 제모.
제발 제발 알려줘요.
겨드랑이 털 미니멀 하기?
응.
테이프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착 하는 거.
원래 이런 거 진짜 안 하는데 처음이지.
한 번도 안,
근데 겨드랑이는 나는 이렇게 밀기도 하는데, 근데 이거는 나는 밑,
교통카드 만들었습니다. 호주에 도착한 지 지금 몇 시간 됐죠? 한두 시간 됐는데 첫 식사로 베트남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호주는 그게 없잖아. 여기 전통 음식이 없잖아.
응. 한국 돈으로 얼마야?
12,000, 3,000원 하지 않을까?
오페라 하우스가 어디에 있어요?
여기.
여기 화장실 돈 내야 돼?
아니, 아니.
공짜야? 갔다 올게.
갔다 올래?
나 갔다 올게. 아, 유럽에서는 항상 돈 내고 가니까. 돈 내는 줄 알았지.
촬영하면 안 되지.
아니, 돼요, 돼요, 돼요.
2층짜리 지하철이야.
This train will stop at Central.
스페인어 뭐가 맛있어? 이렇게 맛있어?
우리가 옛날에 워킹 홀리데이를 왔을 때는 holiday를 즐겨본 적이 없잖아.
응. 힘들었어.
돈도 없고 영어도 할 줄 모르고 정말 괴로운 나날을 보낸 6개월이었는데 이렇게 holiday만 보내니까 기분이
응. 응. 너무 잘해.
내려가?
너무 다르다.
응.
참 좋다, 그지?
잠깐만.
여유롭고 평화롭고.
이게 둘이 가는 거 아니야?
호주가 안 좋은 곳이 아니었어.
아, 우리 서로 대화하고 있는 게 아니구나.
이제 오해가 풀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 서로 대화하는 거 아니야. 나 혼자 영상 찍고 있는 거야.
아, 아니었어.
예전에는 이런 빌딩 숲을 거닐면은 마음 기댈 곳이 없어서 정말 불안한 나날을 보냈거든요. 지금은 상대적으로 심적 여유가 있어서 그런지 관광도 즐겁고 여행할 기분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귀엽다.
めっちゃ可愛い。何あれ。コアラに似てない？
응.
可愛い。あ、やば。可愛い。
엄청 가까이 가는데 도망을 안 간다. 우리한테 올려 그러지.
うん。来るよ。どうしよう。来る来る。来るよ。
호주 시드니에는 전 세계에서 아침 식사가 가장 맛있다고 하는 곳이 있네요. 세계 1위의 공정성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맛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을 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 맛을 못 따라가.
커피가 다 맛있다.
응, 커피 진짜 맛있다.
그렇다고 하더라. 그렇다고 하더라.
진하고.
유럽에서 먹는 거랑 완전 달라.
나는 커피 못 마셔서 모르는데 다 맛있다고 하더라.
맛있다.
굉장히 진해.
응.
진한데 독하지가 않아. 음식으로 치면은 고급 재료를 듬뿍 넣은 느낌?
아,
아, 맛있다.
맛있지?
어.
어때요?
맨날 먹고 싶어.
이거는 맨날 먹어도 되겠다. 얼마야 이게?
2만 원 정도 아니야?
23불.
2만 원 아니다.
이게 2만원?
응.
맨날 오면 안 되겠다.
맨날 오면 안 돼.
어, 안 돼.
<laughs>
이제 거의 끝났잖아.
행복해?
응, 진짜 행복해.
이 시간 빨리 끝나잖아. 싫어?
계속 있으면 좀.
참 단순해서 좋아. 식사를 마치고 나니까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아침 식사라고는 하지만 당분간은 한 번만 와도 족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추천하기에는 가격이 조금 비싼 감이 있어요. 3명이서 음식을 2개를 시키고 음료를 3개 시켜서 한국 돈으로 약 6만원 이상 냈습니다. 가격은 좀 비싼 감이 있는데 시드니에 왔다면 한 번쯤 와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드니에 와서 조금 독특하다고 느낀 게 1층 위에 있는 지붕을 다 쇠로 고정을 해놔서요. 안전에는 보이는데 이런 광경은 다른 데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봐봐. 1층 위에 있는 지붕들은 다 쇠로 고정해놨잖아.
어디? 아, 그렇다. 근데?
지금 알았어?
만약에 떨어지면 위험하니까, 아, 한국말 못해.
뭐 오면은?
한국말로 하는 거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해봐.
왜?
포기하지 마.
아, 나 포기했어, 이제.
포기하지 말고 표현해봐 계속.
나 살면서 그런 생각 처음 해봤어.
내 주변은 다 감정이 메말랐어. 지금 흰머리가 많으니까 염색하면은 바로 이 색깔 나와.
응, 응, 어,
이거 봐. 이 색깔 어때?
응, 좋다, 좋다. 다음에 이런 거 할까?
완전 가발같이 보이겠는데?
이것도 귀여운데? 아, 이것도 귀엽다.
이거? 이 빗자루 같은 머리는 이런 색깔 하는 순간 바로 가발처럼 보이지.
응, 응, 응. 坊主にして 이 색깔 하면 너무 멋있는데?
난 같이 안 다닐게.
응. 처음으로 새 거 샀어요.
축하해.
<laughs> 고마워요. 샀어. 진짜 샀어.
무슨 색 샀어?
검은색.
시드니는 길 가다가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곳이 아주 잘 돼 있는 것 같아. 저분은 쉬기가 힘들겠네. 이거 봐봐. 이렇게 줄 잘 서는 게 진짜 보기 좋은 광경이야, 이거. 많은 나라에서 이런 광경을 못 봐.
왜?
진짜 많은 나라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줄 잘 안 서. 줄을 애매하게 안 섰잖아. 순서를 무시할 수 없는 줄을 서 있잖아. 나는 저런 게 좋아. 아주 바람직한 광경이야, 이거는.